되게 좀 잘 살린 거는 같아요. 전에 봤던 면접이랑 좀 비슷한 느낌도 들고.
준비를 확실히 하고 이걸 보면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간접적으로라도 알면은 좀 마음가짐이라든지 대비를 좀 할 수 있어가지고요. 도움은 됐어요.
선배님들이 말씀해주시는 특강을 학교에서도 자주 하긴 했는데요. 다른 상업계 고등학교 얘기를 들어보니까 신기하기도 했고,
1대1 자소서 컨설팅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자소서 첨삭 프로그램 자체가 쉽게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니고
자소서를 많이 써왔는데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강사님께서 조언해 주시고 많은 걸 알게 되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.
개인 컨설팅 위주다 보니 맞춤형 수업이어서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.
강의하시는 것도 약간 전에 알지 못했던 점들 그런 걸 배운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실무에서 어떻게 개발을 하고 어떤 환경에서 팀원들과 어떤 로직으로 이제 개발을 진행하는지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그 부분을 이제 배울 수 있었고,
데이터를 통해서 마케팅 아이디어에 대한 근거나 이제 이런 부분을 정량적으로 제시를 할 수가 있잖아요. 사람들과 같이 팀을 이루어서 아이디어를 나누는 것도 너무 좋았고,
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끼리, 공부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있을 때 시너지를 내고 그게 삶에서도 그냥 에너지를 가져다 주기도 하는구나 이런 생각도 같이 했던 것 같아요.
선생님의 추천으로 도전을 해봤는데 힘들 거라고 처음에 생각했는데 하면서 좀 재밌던 것 같았어요.
물론 어려움이 없진 않았지만 계속 하면서 조율하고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면서 다양한 활동을 했었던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